이번 주 시장은 경제지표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경제지표가 좋게 나온다면 최근에 금리 인상의 기조에 맞춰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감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경기가 좋다라는 것은 경제지표가 좋게 나온다는 얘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경제지표만 좋게 나온다라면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감은 좀 줄어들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반대로 경제지표가 좀 안 좋게 나온다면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감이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경제지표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데 이 부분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국내 증시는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역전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는 상태가 됐죠. 아무래도 이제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게 된다라면, 국내에 있는 이 한국의 은행의 금리 인상 속도가 미국보다는 좀 낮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금리가 높지만 그래도 가상금리를 생각해 본다라면 미국과 비슷해지는 시점이 됐을 때 금리가 역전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좀 볼 수가 있죠. 자, 이 얘기들 같이 알아볼 건데, 금리가 역전된다면 자금 이탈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증권사에서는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이 부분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권에서 가계대출의 문턱을 낮춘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통장의 한도를 높인다는 이야기인데 살짝 이해가 안 가는 게 금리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한도를 높이겠다. 자, 일단은 돈을 더 시장에 많이 풀겠다는 얘기가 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한 부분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당장 이제 금리가 높아도 필요한 자금이라면 땡겨 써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다 부담으로 잡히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식의 영향이 있을 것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일단 이번 주 증시 같은 경우는 월말 시점이기 때문에 윈도우 드레싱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 지난주에 시장 장태가 워낙 괜찮았어요. 그래서 경제지표만 좀 좋게 나온다라면 실제적으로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부담감도 좀 많이 줄어들지 않겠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 경제지표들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쭉 볼 건데요. 경제지표는 일단 괜찮습니다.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집계한 부분들을 좀 보게 되면 지금 비농업 부문 신규 고용자 수의 예상치가 46만 명 정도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3.8%에서 3.7%로 낮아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된다면은 일단 <clears throat> 실업률도 낮아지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신규 고용자 수 같은 경우도 50만 명대 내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연준에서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핑계거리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업률도 낮고 그 다음에 고용자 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린다. 이것은 뭐예요? 전체적으로 이제 괜찮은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를 올려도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자, 근원 소비자 지출, 이 가격 지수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적으로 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1월에는 5.2%까지 올랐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2월에는 더 올랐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면 이제 지출도 늘어나고 있는 상태, 그러면은 네, 실제로 돈이 많이 풀려서 <clears throat> 사람들이 지출도 같이 하고 있고, 지출을 많이 했다는 것은 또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수치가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 좀 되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지금 실업률과 그 다음에 소비와 관련된 그런 지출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높게 나왔을 경우에 연준의 금리가 0.5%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부분이겠죠. 금리 인상은 당연하게 나타날 것 같은데 이게 0.25냐 0.5냐 가지고서 얘기가 나오겠죠. 자, 지금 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뭐 수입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제조업 지표라든지 등등에 대한 것들이 전체적으로 이번 주에 많이 예정이 되어는 있습니다만 그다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물가 지표 같은 경우도 제법 네, 센 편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일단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고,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이제 충격을 받느냐 안 받느냐를 가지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그 지금 뭐 제조업 지수라든지 뭐 GDP라든지 뭐 개인 소비 지출이라든지 뭐 등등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게 됐을 경우에는 어땠을 것 같아요? 일단은 경제지표가 괜찮게 나와서 나쁘지 않았어 라고 얘기가 된다라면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좀 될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주가가 상승하는 상황들은 자금들이 유입됐다라는 어떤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죠. 시장에 돈이 많아. 그래서 인플레이션 수치가 높아졌어. 그러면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런 경제지표의 어떤 상승을 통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부분들은 금리 인상을 필연적으로 데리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금리와 같은 부분들은 이제 올해 뭐 6번이 계획이 되어 있던 5번이 계획이 되어 있던 뭐 0.5가 됐던 뭐 2%까지 올라가든 뭐 그런 것들보다도 일단은 필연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좀 참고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경제지표가 좋게 나왔다라면 우려했었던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은 조금 줄어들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분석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국내 증시 한번 보도록 하면은요. 지금 증권사 쪽에서는 국내 증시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데, 하나금융투자에서는 이번 주 코스피 예상 밴드를 2680에서 2780으로 제시했습니다. 2800포인트 정도가 아무래도 이제 저항대에 부딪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 작은 박스권대로 좀 예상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NH투자에서는 이제 예상 밴드를 2670에서 2800포인트, 그래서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요, 원자재 가격에 대한 변화, 그 다음에 지금 FOMC, <clears throat> 이 미국 연준의 그런 움직임들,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우려감, 그 다음에 그 양적 긴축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시장에 약간 부담감을 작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한 관점을 보고 있는 것은 한 방에 팡 튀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횡보를 하면서 진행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하나금융투자나 NH투자증권이나 여기 말고도 다른 증권사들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V자 급반등 이런 것들 기대하지 말고 일단은 어느 정도 시점에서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어떤 유지를 좀 해나가는가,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흐름들을 유지해 나가는가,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주가가 또 떨어지지만 않는다라면 큰 문제는 없겠죠. 주가가 떨어지지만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을 바닥으로만 만들어도 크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대응 전략을 세울 때는, 아, 경제지표 좋게 나왔어? 괜찮아요. 금리가 인상되고 있어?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괜찮다는 생각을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종목들 같은 경우도 저점권에서부터 살살 올라오는 것들이 많이 생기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뭐 급하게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을 욕심내서 쫓아가지만 않는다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회복을 좀 많이 보여주게 될 테고요. 꾸준하게 상승하는 흐름도 같이 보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크게 걱정하실 것 없는 이번 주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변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상황이 되겠죠. 그것만 제외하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악재가 별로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조금 편안한 출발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니까 느긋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한국과 미국의 금리 역전 가능성이 높아졌다. 금리가 일단 역전이 되게 되면은요, 이게 문제가 좀 되는 게 뭐냐면, 한국과 미국, 실제로는 이제 미국이 더 선진국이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더 안전하다라는 그런 <clears throat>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위험한 국가. 우리는 뭐 위험한 국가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은 이머징 마켓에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과 한국의 금리는 항상 이 가상금리라는 것을 통해서 금리 차이가 좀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위험한, 즉 리스크가 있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가상금리를 더 적용하게 되죠. 그러니까 미국이 만약에 1%다 그러면 한국은 2%, 2.5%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이것이 거꾸로 뒤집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왜냐면 미국이 이번에 그 기준금리 인상을 계속적으로 진행하면서 속도를 좀 빨리 진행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속도를 빠르게 진행하게 된다면 한국의 금리 인상이 이것을 따라가지 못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기준금리의 상단 전망치는 올해 2%에서 2.25% 정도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가 금리를 막 올리게 된다면 올해 말에 1.9%, 뭐 아니면 2% 조금 넘어갈 수도 있겠고요. 1.9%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고, 내년도 말에는 2.8%까지로 전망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속도로 가다 보면 우리는 미국에게 따라잡힌다라는 얘기가 되는 부분인데, 이렇게 금리가 역전됐을 경우에는 국내에서 자본이 대규모로 유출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자, 위험한 곳이 있어요. 뭐 저축은행과 우리 시중은행을 한번 생각해봐요. KB국민은행이 있고, 네, 성투저축이라는 저축은행이 있어요. 근데 저축은행은 딱 아시듯이 뭐 이금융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안정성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저축은행에다가 그래도 저축을 하는 이유는 뭐겠어요? KB금융이 1%대 이자를 준다라면 저축은행은 3% 이자를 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에 KB금융이 5% 이자를 준대요. 저축은행은 2% 이자밖에 안 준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정성이 있는 놈이 금리를 더 많이 주니까 그쪽으로 당연히 자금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자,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금이 미국으로 쏠려 들어갈 가능성 매우 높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한미 금리 역전에 대한 부분 때문에 나타나는 어떤 부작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증권가에서는 자본 유출의 위험이 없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외국인 자본 유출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증권사에서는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 과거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본 유출의 위험이 없다고, 적다고 예상하는 이유는 과거에 그랬었다. 실제 가장 최근에 기준금리와 한미 국채 10년물 금리가 동시에 역전됐었던 2018년도 초부터 2020년도 초까지 채권에 대한 외국인 자금은 순유입을 기록했다. 잘 생각해보세요. 채권에 대한 외국인 자금은 순유입을 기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권입니다. 네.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금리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제 채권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만, 자, 채권 금리가 역전이 되는 그런 구간에서도 외국인들의 채권 매입은 계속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금리가 역전이 되더라도 그런 쪽의 어떤 상황들로 인해서 자금이 유출되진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되는 부분이죠. 자, 채권 시장에 자금이 들어온다. 뭐 어떻게 보면은 이럴 수 있겠죠. 지금 보면은 그 외국 쪽, 미국 같은 경우가 이제 금리가 더 높고요. 한국이 금리가 더 낮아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도 미국 채권을 사지 않고 한국 채권을 사는 이유는 뭘까? 자, 이게 단기적인 채권은 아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장기적인 채권은 아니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단기적 채권으로 아마 들어와서 일단은 묻어놓자라고 봤을 가능성이 높겠죠. 왜냐하면 한국에서 자금을 빼가지고 나갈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저점권에서 형성되는 어떤 가격대라든지 어떤 기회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좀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자금을 빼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면 일단은 뭐 주식 같은 걸 팔겠죠. 팔아가지고 단기 채권에 좀 집어넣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장이 돌아서면 빼가지고 다시 주식시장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좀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자체에서 이 자금이 이제 외부로 이탈한다, 해외로 이탈한다라는 어떤 부분보다도 그냥 주식시장에서 채권시장으로 움직인다, 뭐 이런 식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자, 실제적으로 이제 한미 금리가 역전이 됐어요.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에서는 약간 <clears throat> 부담감이 좀 생기겠죠. 왜냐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 자체도 지금 보면은 뭐 자금이 빠져나간다 어떤 우려감을 가질 수가 있는 상태가 될 거고요. 미국으로 자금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네, 뭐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또 시장 자체도 2018년도 같은 경우는 뭐 무역 분쟁에 대한 부분도 있었겠습니다만 자금이 이렇게 이 금리가 역전이 되면서 주가 자체도 많이 내려온 상황이 좀 됐었거든요. 근데 그 시점에서 미국 쪽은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달러 쪽에 어떤 수요가 증가하면서 막 팍팍 치고 올라갔죠. 그런 부분들이 <clears throat> 일단 시장에 나타나는 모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주식시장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가고 채권으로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 역전이 된다 그러면 실질적인 외국인들이 해외 시장으로 빠져나가는 자금들은 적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주식시장에서는 채권 시장으로 옮겨가야 될 가능성도 높을 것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이것은 뭐 당연하게도 네, 이 뭐 금리가 올라감에 따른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죠. 금리가 계속 올라가게 되더라도 어차피 예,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와서 채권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 문제가 되는 거고요. 완만한 금리 인상이라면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미국이 지금 급격하게 금리를 올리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보다 더 빠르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된다라면은 네, 약간의 자금이탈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되는데 증권사에서는 뭐 별로 문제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채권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주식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급격한 네, 금리 변동이 일어나게 된다라면 또 실질적으로 이제 금리의 역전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면 약간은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일단 금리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지 않아야지 돼요. 금리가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너무 빠르게 올라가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 쪽 문제가 좀 해결이 된다면 물가가 안정세를 보이면서 금리 인상의 속도가 조금 늦춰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는 다 러시아한테 있다 이렇게 생각을 <laughs> 해보셔도 될 것 같죠? 네. 아무튼 네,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역전이 되는 부분들은 우리한테 충격이 없을 수는 없다라는 것을 꼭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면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가 빨랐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 그것은 물가 인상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그 부분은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상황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지금 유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금리 인상과 연결되는 부분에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참고하시고요. 자, 세 번째 이야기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 통장, 마통의 5천만 원 한도가 풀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중은행들이 5천만 원으로 제한했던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의 한도를 늘리는 등 가계대출 창구의 문턱을 낮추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계대출 창구의 문턱을 낮추고 있다는 말이 과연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은행이 다음 달 4일부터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 대출의 한도를 현행 5천만 원에서 1억 원 이 부분에서 8천에서 3억으로 상향 조정했다. 즉 대출을 더 많이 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지금 보면은 연소득 내 최대 2억 원으로 늘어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지금 이 대출의 한도가 늘어나는 것은요, 신용카드 한도가 늘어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신용카드 쓰시다 보면은 가끔씩 한도 초과 나올 때도 있잖아요. 근데 신용카드의 한도가 만약에 내가 100만 원이었어. 그럼 어찌어찌해서 100만 원 맞춰 쓰게 되는데, 한도를 만약에 500으로 늘리잖아요. 그러면 또 처음에는 넉넉한 것 같아 보이더라도 100만 원 넘다가 200만 원 넘다가 그냥 500만 원 한도에 맞춰 또 쓰게 돼요. 그러면 또 부족해서 또 한도를 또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700을 올려요. 그럼 700까지 또 쓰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 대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갚아나가는 부분보다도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한도를 계속적으로 초과해서 네, 늘어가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문제인데, 문제는 더 있는 게 뭐냐면 금리는 올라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가계대출 창구 문턱을 낮추는 게 이게 뭐냐면 자기들 돈 벌려는 거 아닌가 싶어요. 금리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도를 늘려버려. 그럼 니네들 이거 비싼 가격에 돈 좀 많이 빌려갈래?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행은 돈을 버는 상황이 좀 될 거고, 근데 지금 당장 돈이 좀 필요하다거나 이런 분들은 이렇게 금리가 좀 높아도 가져다가 쓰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조만간 문제가 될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KB금융 역시도 마찬가지. 네, 지금 최대 1억 5천만 원, 뭐 이렇게 다 늘려도 뭐 억이 요즘에는 뭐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네, 하나은행 역시도 5천에서 1억 5천만 원까지 확대를 했다. 야, 이런 정도예요. 그러면은 실제로 지금 이렇게 대출의 어떤 그 한도를 늘리게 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 이게 지난 작년에 있었던 거잖아요. 당국의 이제 가계대출 축소 요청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대출이 한도를 확 줄였었는데 요게 다시 풀려요. 그러면은 대출을 통해서 여유가 좀 생기게 되면 뭐가 되겠어요? 이제 집을 매매하는, 즉 부동산 쪽에서 어떤 활성화가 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또 주식시장에도 자금이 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대출이 없어서 이제 돈을 빌릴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뭐 물타기도 못했을 거고 집도 못 샀을 건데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된다라면 금리는 높아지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도를 더 많이 늘려가지고 투자하게 됐을 경우에는 약간 또, 네, 이 변동성이, 변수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주가가 만약에 떨어진다거나 집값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더 큰, 네, 혼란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부분이죠. 자, 아무래도 이제 뭐 대출 같은 부분들, 또 빚내서 투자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뭐 아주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는 그런 것도 하실 필요도 있겠죠. 근데 지금이 기회라고 보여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빚내서 투자하는 부분들은 가급적이면 좀 지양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뭐 꼭 필요한 뭐 생활자금 같은 경우에 어쩔 수 없는 거겠지만 투자를 위해서 고금리에 빚을 더 내서 투자한다는 거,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습니다. 한도가 늘어난다고 해서 그 한도를 꽉 맞추지 마시고요. 저는 신용카드 같은 경우도 한도 딱 정해놓고 한도 상향 조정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쓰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 지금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실 거예요. 바닥에서 주식 조금 더 사면은 물타기 해가지고 올라갈 때 수익 많이 낼 수 있겠지, 회복이 더 빠르겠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고 있다는 것을 그놈들도 같이 알고 있다는 얘기죠. 아쭈 그렇게 들어왔어? 조금 해주는 척하면서 확 뺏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빚내서 투자하시는 거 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처럼 금리가 높아졌을 때 빚내는 것은 더더욱 더 지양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이야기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는 경제지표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경제지표를 통해서 스태그플레이션이냐 아니냐 이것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역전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간다면 금리가 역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이렇게 역전이 되어버리게 되면 자금 이탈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 부분들은 굉장히 좀 주의해야 됩니다. 물론 채권시장으로 자금은 유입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 채권시장 자금 유입되는 것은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관계는 없는 거고요. 물론 이제 대기 자금일 수 있겠죠. 그 자금들이 빠져나와서 다시 매수로 들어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시장에서 이 주식시장에서는 자금이 좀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를 좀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은행권에서는 가계대출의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 마이너스 통장의 한도를 늘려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가계대출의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한도를 늘린 것인지 자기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늘린 것인지는 뭔지는 아시겠죠? 네, 금리를 일단 높인 상태에서 한도를 더 늘린다. 그러면은 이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렇게 대출이 늘어나게 된다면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시장에는 단기간에 자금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대치는 좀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빚내서 투자하시는 그런 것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는 되풀이된다. 그래서 증시도 과거의 분석이 필요하다. 천정을 칠 때는 어떤 신호들이 나왔었는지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명심해야 하고 약세장에서도 몇 번의 반등 시도가 존재하는데 방향을 완전히 틀었는지 아니면 단순한 반등인지를 꼭 확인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과거 증시 우리가 차트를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옛날 거 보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옛날 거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게 상승할 때는 어떤 움직임이 보였었는지 하락할 때는 어떤 움직임이 보였었는지 똑같이 움직이는 않겠지만 비슷한 환경들을 만들어준다 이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확률적으로 적용을 시켜서 투자를 하게 되시면 조금 더 유리한 투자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월요일이라서 조금 네, 거래량이 좀 줄고 변동성도 좀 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금 이제 혼란스러운 그런 장이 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아침에 시작하는 무료 라이브 방송을 같이 들으시면 되겠죠. 자, 아침 네, 9시부터 무료 라이브 방송 진행되니까 조금 있다가 네, 또 라이브에 참여하셔서 오늘 시장 같이 저하고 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성공 투자하시고요. 조금 있다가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